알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는, 기독교의 근본은 우리가 지혜로, 내 지식으로, 내가 노력해서 알 수 있는 종교가 아니라 우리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만큼 알 수 있는 것이 기독교의 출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것이 뭐예요? 그걸 가리켜서 계시라고 하는데, 계시는 두 가지로 나누어져요. 첫 번째는 특별 계시, 두 번째는 일반 계시. 일반 계시는 우리가 보편적으로 모두에게 다 공통적으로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알려주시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은 아침에 동에서 해가 떠오르는 거예요. 예수님도 들에 피는 백합화를 보면서 공중에 나는 새를 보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았잖아요. 이렇게 모두에게 보편적으로 알려주시는 계시, 드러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이것이 일반 계시. 특별 계시는 우리가 혼돈하는 부분이 특별이라고 하는 단어 때문에 마치 우리가 어떤 사람이 체험했던 신비적 체험, 이걸 특별 계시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그건 특별 계시가 아니라 그건 주관적 체험이에요. 그건 계시가 아니에요. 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건데, 특별 계시는 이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66권의 성경을 통해서 이미 계시는 다 우리에게 주셨어요. 이제 이걸 뛰어넘는 특별한 계시는 없어요. 그래서 누군가가 우리는 성경도 있지만 우리는 우리 목사님이 얼마나 기도를 열심히 하시는지 목사님이 받은 내용이 있습니다. 목사님이 하나님도 받을 적은 내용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다 사꾼입니다. 사실 신천지가 그렇고 다 2단 3단이 다 그렇잖아요. 다 성경을 인정하는 듯 하는데 뭔가 자기들이 뭔가 있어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우리 교주가 가지고 있는 뭔가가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은 다 2단 사이비입니다. 기독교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66권 위에 더 이상 주시는 계시는 없어요. 그래서 이 66권이 하나님의 말씀이 되는데, 기독교는 다른 자연 종교와는 좀 다르거든요. 자연 종교는 이성과 자연을 통해서 신에게 도달하는 종교가 자연 종교예요. 그래서 이런 종교들을 보면 내가 깨닫고 내가 배우고 내가 노력하고 내가 이성을 가지고 열심히 지혜를 가지고 배워서 나는 도달할 수 있다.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고행을 쌓고 내가 훈련하고 내가 수련하면 내가 신을 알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대부분 자연 종교인데, 이 자연 종교는 이제 이신론과 범신론으로 나눠지는데, 이신론은 뭐냐면 <laughs> 죄송합니다. 이신론은 이성을 가지고 신에게 도달할 수 있다고 얘기하는 종교들이에요. 주로 과학들이 그래요.
범신론은 뭐냐면 모든 자연이 다 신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범신론이에요. 이런 것과 기독교는 달라요. 기독교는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 안에서, 성경 66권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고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이 돼야만 돼요. 그런데 아닌데 돼야만 돼요라고 말하면 문제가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게 왜 하나님의 말씀인가? 왜 여기에 하나님의 말씀에 권위가 있는가 하는 것을 간략하게 좀 오늘은 거기까지만 함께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경은 때로는 합리적으로 받아들이지 못하는 부분도 있고 또 합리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성경이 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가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두 가지를 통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두 가지의 다른 상충되는 학설인데, 하나는 성경을 역사적 산물, historical record나 북 이렇게 보는 견해가 있어요. 이건 뭐냐면 성경이 얼마 동안 쓰여졌죠? 성경이 얼마 동안 쓰여졌어요? 보통 약 1500에서 1600년 동안 성경이 기록되어졌다고 하잖아요. 몇 명의 저자가, 몇 명의 기자가 성경을 기록한 사람은 약 40여 명 정도 돼요. 그러니까 약 40여 명이 1500에서 1600년에 걸쳐서 이제 기록한 문서들을 나중에 딱 정리한 것이 성경이거든요. 그런데 이 성경이 예전에는 모세가 있을 때부터 성경이 있었던 게 아니잖아요. 사실 정통적인 신학에서는 모세가 모세 오경을 기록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모세 이전에는 성경이 있었던 거예요, 없었던 거예요? 없었던 거죠. 그리고 또 모세가 성경을 기록했다 하더라도 그때는 신약 성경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없었죠. 왜냐하면 신약 성경은 AD 50년 이후부터 기록됐거든요. 그러니까 구약 사람들은 신약 성경이 있는지도 모르고 죽었어요. 그럼 성경은 언제 우리에게 66권의 성경이 주어졌느냐? 구약은 대부분 구약 시대에 예수님께서 누가복음에서 그런 말씀했어요. 누가복음에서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들, 이게 구약 성경이에요. 율법이 뭐예요? 모세오경, 창출레 민신, 그리고 선지자의 글들, 그게 역사서와 선지서 다 가리키는 거고, 시들, 그게 바로 시편, 잠언, 전도서, 아가, 요걸 가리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구약은 이미 그 전에 이미 이렇게 굉장히 좀 체계화가 돼 있다가 AD 90년, 좀 논란은 있지만 AD 90년은 아노 도미노, Anno Domini. 그래서 예수님 오신 이후에 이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주후 90년경에 얌니아 회의를 통해서 이제 구약 성경이 39권으로 딱 이렇게 채택이 되고, 신약 성경은 더 후에, 왜냐하면 신약 성경이 기록되어진 것 자체가 주후 예수님 오신 이후 45년 이후부터 성경이 이제 기록되기 시작했거든요. 주후 100년까지. 그러다 보니까 이 신약 성경은 언제냐면 주후 397년에 칼타고의 회의에서 공식적으로 신약성경 27권이 공식적으로 성경으로 딱 선포가 되었습니다. 누가? 누가 했어요? 누가 그걸 했어요? 여러분 안 하셨잖아요. 누가 했어요? 그때 교회가 했죠. 어떻게 그걸 했어요? 자료를 모아다가 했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어떤 의문이 생겼냐면, 야, 그러면 여러분 복음서가 이제 뭐 도마복음서도 들어보셨고 유다복음서도 들어보셨고 막 이런 거 들어보셨잖아요, 그죠? 복음서가 당시에 이렇게 막 사람들이 읽고 있던 복음서가 몇 편이 한 30편 정도 돼요. 그러니까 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사람들이 너무 이게 2단, 3단들이 여기도 복음서다, 이게 복음서다 하면서 막 논란이니까, 야, 안 되겠다. 이래서는 안 되겠다. 빨리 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복음과 서신서를 빨리 좀 딱 틀을 잡아놔야 되겠다. 사실은 성경은 그렇게 해서 작업이, 정경화 작업이 시작이 됐는데, 397년에 27권의 성경이 이제 교회에 의해서 여러 자료들을 수집해서 딱 이제는 이것, 구약성경 39권과 신약성경 27권, 이것이 성경입니다 라고 딱 교회가 공포를 해버렸어요. 그 이후부터는 한 권도 들어오지도 못했고 더했지도 못해요. 종교개혁을 할 때는 루터가 야고보서를 가리켜서 뭐라고 했냐면 지푸라기 서신이라고 해요. 지푸라기 서신. 지푸라기가 뭐냐면 티끌 있잖아요. 이렇게 풀 같은 서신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빼려고 했었어요. 루터 같은 경우. 왜냐하면 거기서 말하고 있는 행위, 믿음으로가 아니라 행위라, 이것이 로마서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고 있는 믿음으로 구원을 이룬다고 하는 것과 상충된다고 보았기 때문에. 근데 그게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397년 이후에 딱 성경이 채택된 이후에 성경은 지금까지 변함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야, 봐라, 결국 성경이 사람들이 자료를 수집해서 거기서 좀 좋은 자료들을 추려서 그걸 성경이라고 교회가 딱 공포한 거 아니냐. 그럼 누가 만든 거예요, 그거?
사람이 만든 거 아니냐. 그러다 보니까 그럼 이게 정말 성경으로서 가치가 있냐, 하나님 말씀으로서 가치가 있냐 하는 의문이 제기가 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잖아요. 그죠? 이게 바로 성경을 역사적인 산물로 보면서 갖게 되는 성경의 권위에 대한 의문입니다. 근데 이런 설이 있고 또 우리는 성경을 뭐라고 고백하죠? 우리가 성경에 보면 그 어디에요? 베드로서 1장 21절에 보니까 예언은 사람의 뜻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다 라고 하고 있고, 디모데후서 3장에도 보니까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사람들이 기록한 것이 성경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게 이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시대에 오면서 에이, 그런 게 어딨냐, 다 분석하고 자료 찾아보니까 다 사람들이 그때 이렇게 자료 모아서 그렇게 딱 선포했더만. 그럼 뭐 그게 사람들이 지혜로워서 잘할 수도 있지만 실수할 수도 있고 좋은 자료를 빼뜨렸을 수도 있고 아니면 좀 부족한 자료를 넣었을 수도 있고 얼마든 그런 가능성이 있지 않냐, 이런 의심이 이제 자꾸 제기가 되는 겁니다. 거기에 대해서 저희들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그렇게 믿지만 그걸 합리적으로 자료를 통해서 저희들이 제시할 수는 없지만 학자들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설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경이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의 의해서 기록되어진 변함없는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하는 것을 몇 가지를 통해서 사람들이 증명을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뭐냐면 성경이 성경이 될 수 있었던 데에는 몇 가지 기준이 필요했습니다. 첫 번째, 사도들이 기록했는가? 사도가 누구죠? 사도가 누구예요? 예수님의 12 제자가 사도죠. 거기다 예외로 포함된 한 사람이 더 있다면 그게 바울, 그죠? 사도예요. 사도들이 기록했는가? 두 번째, 사도들이 기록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그 내용이 사도의 가르침이다라고 할 만큼 사도적 권위를 가지고 있는가? 세 번째, 그 복음서나 그 서신서, 성경 한 권 한 권들을 교회들이 사용하고 있었는데 그 성경 한 권 한 권이 당시 모든 교회 공동체들이 공통적으로 그 가치를 인정하고 있는가?
이것이 성경을 이렇게 모으면서 이것이 성경입니다 라고 말하기 위해서 세웠던 중요한 기준, 여러 가지 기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기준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복음서라고는 하는데 보니까 사도가 쓴 것이 아니에요. 그러면 과연 이것이 그 당시 사도들, 12사도가 있었잖아요. 그 사도들이 함께 공통적으로 고백하고 인정할 수 있는 내용인가 하는 것을 심사를 하는 거예요. 봤더니 어떤 건 사도들이 인정을 못하는 거예요. 이거 아닌데 자기가 혼자 쓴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거는 뺀 거예요. 그래서 딱 모아봤어요. 그랬더니 그렇게 모아봤던 27권의 신약 성경이 예전에 1세기에서 5세기까지 교부들이라고 하는 것은 교회의 아버지란 뜻입니다. 이 교부들이 이단과 싸우기 위해서 인용했던 복음서라든지 서신서라든지 이런 성경의 책들, 각 책들, 그 이단과 싸우기 위해서 교부들이 인용했던 그 책들이 있잖아요. 그 책들을 쭉 봤어요. 그리고 교부들이 실제로 신앙생활하면서 기록했던 저술들, 그것들을 쭉 봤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라틴, 저쪽 유럽, 그리고 이쪽 소아시아, 이쪽에 있는 모든 교회 공동체들이 많이 사용하던 복음서, 서신서, 이러한 것들을 딱 모아봤더니, 학자들이 그런 것을 쭉 모아봤더니 놀랍게도 그들이 공통적으로 교부들이 인용했던 복음서나 서신서, 그리고 그 교부들이 저술했던 그러한 책들의 내용, 그리고 그 당시 대부분의 많은 흩어져 있는 정말 사방각지에 흩어져 있는 교회 공동체들이 공통적으로 가장 많이 사용하고 있던 복음서와 성경, 이 내용들이 이 27권의 이 성경 내용과 놀랍도록 일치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 당시엔 지금처럼 인터넷이 발달해서 여기서 야 이거 봐봐 해서 저쪽 알려줄 수 있는 시대가 아니고 그냥 광범위하게 흩어져 있어서 뭐 사실 교류가 쉽지 않았었던 그때에 이처럼 놀랍게 서로 간에 27권의 성경이 사방각지에서 권위를 인정받을 수 있는 책들이 놀랍게 일치한다는 것은, 그것은 사람이 하는 일이 아니고 그것은 성령께서, 하나님께서 성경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말씀으로서의 권위를 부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도하셨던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 우리들이 믿고 있는, 우리들이 고백하고 있는 그러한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두 가지는 아직까지 논쟁이 되고 있긴 해요.
저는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하심을 입은 사람들이 만든, 그들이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것을 전혀 의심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많은 신학자들이 연구했던 것처럼 여러 가지 많은 다양한 과정들, 다양한 사람들, 논의와 회의와 갈등과 여러 가지 많은 과정들을 거쳐서 성경이 채택되어졌다는 것도 저는 부인하지 않습니다. 단 하나님께서 그 모든 과정 속에 개입하셔서 바로 이 지금의 66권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지금 교회에 주어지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셨다. 그걸 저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고백하고 제 신앙을 통해서 고백하기 때문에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는 겁니다. 만일 하나님께서 어느 날 모세야 혹은 그 베드로야 저쪽 산 13-7번지에 가봐라. 그런데 이 66권이 뚝 떨어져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그러면 논란의 여지가 없잖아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시고 보여주셔서 기록하게 하셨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많은 그 논란은 있을 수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과정을 통해서 성령을 통해서 그 과정 속에 함께 하셔서 지금의 66권의 말씀이 있게 하셨고 그 말씀.